황행일 선생님. 오늘 이 자리 포천 반월 아트홀에서 열리는 제10회 개인전 즐거운 항오기 연못의 개막식은 단순한 전시가 아니라 한 화가의 인생과 한 가족의 사랑이 빛으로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1945년 신의주 전쟁의 그림자 속에서 한 소년은 세상을 흑백이 아닌 색으로 보았습니다. 용산과 금양, 휘문을 거쳐 자라난 그 소년은 젊은 날 육군 장교로 나라에 헌신했고 소령 예편 후에는 다시 붓을 들었습니다. 그 길의 다른 이름은 교육과 예술의 전장, 오늘의 주인공 황행일 아버지입니다. 1982년 포천의 첫 교단에 서던 날, 아버지는 칠판에 이렇게 적으셨습니다. 그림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온도다. 25년 넘는 세월 동안 수많은 학생에게 삶을 그리는 법 가르치신 분. 어느 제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선생님, 인생이 어려울 때마다 캔버스보다 선생님의 말투가 떠올라요. 색은 결국 마음이야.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그 말을 들으신 아버지는 담담히 웃으셨죠. 선생이란 건 결국 자기를 잇는 일이야. 1970년대 대한민국 미술대전과 현대 한국화전에서 이름을 알리신 뒤 수십 차례의 개인전, 초대전, 단체전을 이어오며 아버지는 늘 포천의 빛을 기록하는 사람이고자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화폭 속 산과 강, 연못과 하늘은 언제나 사람의 온기로 완성되었습니다. 수상과 표창은 헤아리기 어렵지만 아버지의 진짜 수상 소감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진짜 상은 내 그림 앞에서 미소 짓는 관객 한 사람의 표정이야 라고. 아버지는 화실에서만 머무르지 않으셨습니다. 지역 예술인들을 돌보고 전시장에 울타리를 세우며 관객에게 예술의 언어를 번역해 들려주셨습니다. 제가 본 가장 아름다운 큐레이션은 카탈로그의 글이 아니라 전시장 한켠에서 관객의 눈높이에 맞춰 조용히 설명을 건네는 그 뒷모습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캔버스 밖에서도 예술의 언어를 확장하셨습니다. 서울예대 연극 지도자 과정을 수료하고 루아이나, 하늘축제, 청룡 청소년 연극제 등 수십 편의 연극을 연출하며 교육과 무대를 하나로 엮으셨죠. 그리고 밤이면 몽안이라는 이름으로 시를 쓰셨습니다. 무명꽃, 간절한 생명, 산자수명. 짧지만 깊은 호흡의 시들은 화폭의 색을 언어의 결로 옮겨놓았습니다. 북과 펜, 무대와 교실. 도구는 달라도 목적은 하나였습니다. 사람을 위로하는 예술. 1987년부터 지금까지 포천문화원, 포천예술제 총감독, 반월문화제 예술감독, 한국미술협회 포천지부회장, 포천예술인 동호회, 포천미협, 경기국제미술창작협회까지 행정, 교육, 예술을 하나의 생태계로 묶어내며 예술의 불모지였던 포천에 예술의 호흡을 불어넣고 다양한 예술이 살아 숨쉴 수 있는 리듬을 그려놓으셨습니다. 포천문화원, 포천예술인 동호회, 포천미협 창립. 그의 이름은 언제나 포천의 예술사 한가운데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포천의 문화는 황행일의 붓에서 피어났다고. 경기예술대상, 문화공로상, 교육감 표창, 화려한 이력보다 더 귀한 것은 현장에서 쌓인 신뢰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예술이 숨쉬는 도시, 그 중심에는 황행일이 있다. 맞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줄을 덧붙이고 싶습니다. 포천의 풍경이 스스로 빛나도록 도와준 사람에게 돌아간 것일 뿐. 그래서 오늘 포천의 많은 분들이 말하듯 예술이 숨쉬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전시장의 조명보다 먼저 켜졌던 빛. 그건 긴 세월 동안 아버지와 동료들의 포천 문화의 살결을 어루만진 헌신 때문일 것입니다. 여기 얘기할 분이 계십니다.
아버지의 예술이 오랜 세월 흔들림 없이 흐를 수 있었던 이유. 어머니 김정순 여사입니다. 전시 준비로 며칠 밤을 새우던 날들, 어머니는 아이 넷을 돌보고 액자를 들고 같이 뛰고 도록의 마지막 먼지를 닦아주셨습니다. 아버지도 도록에서 이렇게 쓰셨어요. 청천벽력 같은 병마를 이겨내게 도와준 인생의 반려자. 애들 엄마 김정순 여사에게 항상 고맙고 정말 감사하다. 그가 없었으면 오늘의 이 현사는 없었을 것이다. 혹시 여기서 아버지의 작품을 선물로 받아보신 분 계실까요? 그 작품에는 99%의 확률로 어머니의 손결이 먼저 닿아 있습니다. 어머님이 관객 1호였습니다. 예술은 프레임이 아니라 사랑으로 만들어질 수 있음을 어머니가 보여주셨습니다. 그건 온전한 아버지에 대한 헌신적인 사랑이 바탕이 되었습니다. 저는 어린 날부터 물감 냄새를 세상의 첫 번째 향기로 기억합니다. 저녁 식탁까지 따라오던 물감 자국으로 손을 쓰다듬어 주시면서 아버지는 자주 말씀하셨어요. 색은 결국 마음이야. 딸로서 가족의 마음을 담아 말씀드립니다. 아버지, 그 오랜 세월 붓을 놓지 않고 예술을 가르쳐 주시고 계속 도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그림 속에 담긴 하늘과 들, 사람, 그리고 사람들의 숨결이 앞으로도 우리 모두의 마음을 환하게 비춰줄 것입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예술가 황행일 선생님. 여든의 생을 맞이한 지금도 새로운 색을 찾아 붓을 드는 그 열정과 도전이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예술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하며 딸 넷과 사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발이 닳도록 뛰었습니다. 전시장 조명보다 더 따뜻했던 건 가족들이 나눈 격려와 든든한 서포트였습니다. 이번 전시의 주제는 즐거운 하모니 연못입니다.
아버지에게 단순한 자연이 아니라 철학이셨습니다. 고요와 떨림이 공존하는 물의 표면, 그 아래 숨어있는 호흡, 그 사이에 대칭, 순환, 조화, 용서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죠. 서로 다른 색이 만나야 진짜 하모니가 된다. 그래서 아버지의 연과 연못, 은하수의 화면에는 서로를 비추며 낮추는 관계의 미학이 흐릅니다. 연꽃이 고개를 숙일 때 씨앗이 맺히듯 겸손 속에서 비로소 완성되는 삶. 여든 나이에 다음 색을 시험해보고 싶다라고 말하는 사람. 그분이 바로 황행일 선생님입니다. 오늘의 전시는 결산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출발점이길 바랍니다. 작업실로 다시 돌아가 캔버스를 세우실 때 우리는 또 배울 것입니다. 예술은 멈추지 않는다는 것을 계속 보여주세요. 나이를 세는 대신 색을 세는 법을, 경력을 과시하는 대신 시선을 나누는 법을, 혼자가 아니라 함께 가는 법을. 아버지의 인생은 하나의 작품이며 하나의 시이며 연못 위에 잔잔한 빛입니다. 그 빛은 포천을 비추고 제자들을 비추며 우리 가족 마음속에서도 영원히 반짝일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가족, 제자와 동료, 선후배 예술인, 지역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 모인 모두가 아버지 예술의 증인이며 앞으로의 동행자입니다. 그리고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그 빛을 오래오래 함께 나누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계속되는 도전에 모두 박수 부탁드립니다.